제 개인적인 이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제가 한 일 년 반 전인가요? 사칠 우리 재보궐선거 때 작년에 그때부터 처음 문제의식을 가지게 됐어요.
음.
그 당시에 이제 국민의힘 서울시장 후보가 오세훈 후보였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사실 오세훈 후보가 지도자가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. 왜냐하면 그분이 과거에 십여 년 전에 무상급식에 반대하는데 정치 생명을 걸었던 분이잖아요.
예.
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보면 무상급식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의 보편적인 가치가 돼 있거든요.
예.
그러면 어떻게 보면 미래에 대한 혜안이 없는 분이죠. 예, 지도자가 되신다고 하면 나라를 거꾸로 끌고 가실 수 있는 분인데 그런 분이 다시 나와서 어, 서울시장이 되겠다? 이게 말이 되나? 이런 생각을 저는 했단 말이죠.
예.
그런데 실제 현실은 음, 당선될 거라고 예측했고 실제로 당선이 되셨죠.
예.
이유는 딱 한 가지. 민주당이 더 못하기 때문에.
음.
민주당이 더 못한다는 평가를 받았기 때문이죠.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. 아, 이게 대한민국 양당 혐오 정치의 문제구나. 이 혐오 정치 구조 하에서는 죽은 정치인도 다시 살아날 수 있구나. 어떤 분들은 좀비 정치 이렇게 말씀하시던데요. 계속 끝없이 살아난다고. 그거에 대한 문제의식을 제가 갖게 됐고요. 그러고 나서 그 눈으로 바라보니까 많은 현상들이 이해가 되더라고요. 왜 상대방의 문제점을 끝까지 물고 늘어지고 그걸 폭로하는 데 집중하는지. 왜냐하면 그것만 성공하면 나머지는 할 필요가 없거든요. 내가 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는 우선순위가 항상 상대방에 대한 혐오 감정을 일으키는 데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고 어, 나머지 문제들, 대한민국 공동체의 미래와 관련된 뭐 저출산 문제라든가 지방소멸 문제라든가 경제적 격차의 문제, 그리고 뭐 기후위기의 문제, 시민들의 안전, 모든 건 다 후순위입니다.